まもなく浦和、浦和。お出口は右側です。京浜東北線はお乗り換えです。電車とホームの間が空いているところがありますので。
자, 보러 오신 여러분들, 유하 종합게임 유튜버 그리고 트위치 스트리머 캠유대입니다. 유패밀리 트레인 시뮬레이터 클래식 시리즈입니다. 자, 우리 촬영일자 기준으로 우리 트레인 시뮬레이터가 완전히 개편됨과 동시에 이제 새로운 DLC를 또 내놨었죠. 그 DLC 저희가 관심이 있어서 따끈따끈한 신작 DLC를 한번 구입해봤습니다. 자, 저희가 이번에 승부해볼 노선은요, 우리 도쿄 커뮤터라는 일본 맵입니다. 지난번에 이제 도호쿠 신칸선 DLC를 내놓으면서 이제 앞서 좋은 평가들이 많았을 정도로 퀄리티가 제법 높았던 그런 맵을 꺼내왔던 그런 트레인 시뮬레이터였는데, 자, 이 노선 같은 경우는요, JR 우츠노미야선, 쇼난 신주쿠선, 게힌 도호쿠선 이렇게 세 가지 노선이 존재한, 한 번에 존재하는 이제 그런 맵인데, 노선 따라 가지고 운행되는 구간이 보신 것처럼 각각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참고하고 이제 한번 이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 JR 우츠노미야선에서 아카바네발 우리 오미야로 가는 쾌속 열차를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사용될 차량은요, 자, 우리 JR 2233 3000번대 모델의 열차 되겠습니다. 자, 이 모델로 한번 오미야역까지 한번 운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play the game.
Check.
됐다. 야. 자, 아카바네 발차. 오, 드디어 출발하는구만. 야.
次は浦和です。お客様にお願いいたします。車内では携帯電話をマナーモードに設定の上、通話はお控えください。ご協力をお願いいたします。
The next station is Urawa, JS23. Please set your mobile phone to silent mode and refrain from talking on the phone.
네.
자, 일단은 다음 역 우라와역이고요. 제가 요거 우츠노미야선을 PV5에서 한번 다뤄봤었죠, 저희가. 다뤄봐서 알고 있는데, 야, 그것보다는 이제 나름 그것도 퀄리티가 나름 괜찮았는데 이것도 이제 맵이 커가지고 렉이 좀 있긴 하거든요. 그럼에도 그 현실성을 그대로 반영해가지고 이제 이 사람들이 만들어내니까 그게 또 나름 어찌 신기해, 나름 어찌 신기하네요. 뭔가. 솔직히 이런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 그게 또 궁금하기도 하고. 솔직히 말해서 진짜 진짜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거짓말 1도 안 하고. 근데 요거 렉 걸리는 거는 어떻게 해야 돼. 얘네 게임의 특성 때문이야, 이게. 공통적인 게임 특성. 최적화 안 돼 있다. 맵 일정 구간에서 무조건 렉 걸린다.
그러니까요.
이 게임이 꼭 그래요, 이게.
어려웠어.
그래가지고 게임 설정할 때 이제 게임 그래픽 사양을 타협해야 되는데, 솔직히 타협하기도 힘들어. 어쩔 수가 없어.
네.
근데 퀄리티는 괜찮다. 그거만 빼면은.
사실 이상 같은 많은
<laughs> 댓글 열차 통과. 자, 참고로 이제 게힌 도호쿠선 구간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한번 제가 원할 때 한번 따로 다뤄볼게요. 있긴 있거든요. 야, 다시 봐도 신기하긴 하다. 야오. 근데 나름 또 만들어지긴 잘 만들어졌어, 보면. 자, 엑셀 좀 박아주고요. 열차역 통과. 넹.
아니요. 자, 일단 다음 역이 우라와역인데 일단은 역 거리가 어느 정도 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여 쇼난 신주쿠, 저희가 달리고 있는 게 지금 쇼난 신주쿠 라인인데 우츠노미야 선직통에 어쨌든 이제 여기 노선이 기본적으로 그 급행 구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게힌 도호쿠선 내에 이제 일부 역들은 이제 그대로 통과, 열차가 아예 지나가지 않기 때문에 보신 것처럼 여기 지나가는 구간마다 역 플랫폼이 없죠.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가 급행 구간이어서 그래요.
토끼 한 번만 본다. 어떤 거 먹을 것인가.
<laughs>
글쎄, 먹을 것인가 나와. 몰라.
자, 지금 10km 남았고요.
이거 다.
개인적으로 마음 같아서는 진짜 우츠노미야역까지 이어졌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일단 규모상으로 그렇게 만들기가 아마 어려울 거예요. 게다가 이게 또 트레인 시뮬레이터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구현을 직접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걸 하려면은 유저가 다 하나부터 열까지 번거롭게 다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진짜 좀 어려울 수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여기 된다 쳐도 진짜 시간 엄청 걸릴 거예요. 열대. 그걸 또 감안하면은.
좋아. 좋아. 좋아.
자, 일단 우리 우라와역에 잠시 후 도착을 하겠고요.
그렇지.
제건 열차역 통과.
まもなく、浦和、浦和。お出口は右側です。京浜東北線はお乗り換えです。電車とホームの間が空いているところがありますので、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
The next station is Urawa, JS23. The doors on the right side will open. Please change here for the Keihin Tohoku line. Please watch your step when you leave the train.
자, 잠시 후 우라와역에 도착을 하겠습니다.
자, 바로 있죠? 자, 우라와 접근. 자, 심양 접근. 자, 심양 어디냐? 저 앞인가 보다. 여기서? 여기 있다. 여기서 자, 우라와 출입문 개방. 자, 우리 오미야행입니다. 자, 우리 열차 다음 역 종점 오미야역입니다. 자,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ドアが閉まります。ご注意ください。
네. 자, 우라와 8차.
고기 나왔다.
次は大宮です。お客様にお願いいたします。電車は事故防止のため、やむを得ず急停車することがありますので、お立ちのお客様は、お近くのつり革、手すりにおつかまりください。
The next station is Omiya, JS24. It may be necessary for the train to stop suddenly to prevent an accident, so please be careful.
나왔다. 고기 나왔다. 고기 나왔다. 또 나왔다. 또 나왔다.
<laughs> 또 나왔어.
네.
그렇군. 자, 어쨌건 자, 우리 다음 역 종점 오미야역입니다.
아,
자, 계속해서 우츠노미야선을 쿠키, 우츠노미야 방면으로 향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음 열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2역까지만 운행합니다. 또한 이 열차는 운행 종료 후 훼손되는 열차입니다. 더 이상 이용할 수 없으니 열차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린카를 이용하실 분들께서는 두고 내린 물건이 없도록 미리 준비하시어 그린카 1층으로 내려와서 하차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JR 동일본을 이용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역은 우리 열차 종착역인 오미야역입니다. 자, 일단은 쾌속열차이기 때문에 우리 사이타마역은 통과합니다. 뭐지?
이거 준비 같은 건데. 무엇인가?
뭔가를 모았다고 하는데?
야, 대박.
네.
카드도 보낼게요. 하나, 둘.
안녕?
한번 네 개, 예. 한번 네 개. 야. 이거 보냈어요.
오.
힘들었다, 그래서.
좋은 것들 연속 뽑혔구만?
하나, 둘, 이,
좋은 것들 연속 뽑혔구만.
이, 미치겠다. 아. 특히 여기서, 지금 키보드랑, 보라랑 뭐 이런 데는 다 나오고요. 다
<clears throat> この電車は埼玉新都市駅を通過しております。次は終点大宮でございます。この先の久喜、宇都宮方面をご利用のお客様は、次の電車をご利用ください。この電車はこの駅までです。
유튜브에
宇都宮線内の久喜、宇都宮方面をご利用のお客様は、次の電車をご利用ください。
まもなく終点大宮でございます。
뭐였는지 모르겠다.
그냥 일본어다.
이제 된다.
まもなく、大宮、大宮。お出口は左側です。
이제 된다.
新幹線、高崎線、埼京線、川越線、東武アーバンパークライン、ニューシャトルはお乗り換えです。
고생했어. 유튜브에.
電車とホームの間が空いているところがありますので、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
아, 감사합니다.
大宮の次は東大宮に停まります。
한국보다 먹을 거 없나?
The next station is Omiya, JS24. The doors on the left side will open. Please change here for the Shinkansen, the Takasaki Line, the Saikyo Line, the Kawagoe Line, the Tobu Urban Park Line, and the new shuttle.
이거 아, 이거 하는 건데.
Please watch your step when you leave the train. The stop after Omiya will be Higashi Omiya.
이게 그래.
자, 종점 오미야역 되겠습니다.
이거 바로 뭐 할걸요? 아직 끝나려면 먹었거든요?
<laughs>
여보세요? 아직 끝나려면 먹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 배고프다.
終点大宮 でございます。
라면 끓여 먹을까? 라면 끓여 먹을까? 아,
車内に忘れ物ございませんようご注意ください。終点の大宮到着です。お出口は右側9番線の到着です。 <clears throat> この先の久喜、宇都宮方面をご利用のお客様は快速電車をご利用ください。
아,
大宮駅の到着です。근데 문제가 앞으로 더 가야 돼.
여기가 안 보인다.
더 멀리 있어.
한국이 안 보여요. 대신 내 걸렸나 봐.
그럴 수 있지. 근데 맵이 워낙 커가지고 맵이 잘 걸려 보니까.
세상에 상황 그리고 하면 디스코드가 내 걸려요. 화면 공유하는.
아, 그거는 별개로도 렉이 좀 심해가지고.
이게 아, 진짜 어이없게 이상하게 계속 뽑힌다.
자, 지금 계단.
진짜.
자, 우리 트레인 시뮬레이터 클래식에서 자, 우리 도쿄 컴퓨터 우리 JR 쇼난 신주쿠 라인을 한번 달려봤습니다. 자, 이번 컨텐츠는 여기서 끝. 그럼 모두들 유바.
2번, 2번, 2번.